자, 11번 문제 풀어볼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ABCD에서 선분 AD는요, 선분 AB의 2배와 같고요. 선분 FD와 선분 DC와 선분 CE의 길이가 같대요. 그럴 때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1번 사각형 ABHG가 어떤 사각형인지 말하시오 라는 문제예요. 자, ABHG 한번 볼게요. 이 사각형이 어떤 사각형인지 알기 위해서는요, 먼저 삼각형의 합동 조건을 한번 이용해 볼 건데요. 자, 삼각형 A, B, G 한번 봐주시고요. 삼각형 D, F, G 한번 봐주세요. 자, 이 두 삼각형이 지금 합동이에요. 왜냐면은요. 자, 우리 A, B, C, D가 평행사변형이다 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평행사변형이면 대변의 길이가 같아요. 따라서 선분 AB와 선분 DC의 길이가 어때요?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선분 AB와 선분 DF의 길이가 같다라고 보면 되겠죠. 그리고 평행사변형이어서 AB와 FE가 평행합니다. 따라서 엇각의 크기가 같겠죠. 그래서 각 ABG 이 각의 크기와 또 각 DFG의 각의 크기도 어때요? 같을 거예요. 마찬가지로 각 BAG의 각의 크기와 FDG 이 각의 크기도 어떻습니까? 같게 되겠지요. 따라서 삼각형 ABG와 삼각형 DFG는요, 어떤 합동이 됩니까? 한 변과요, 한 변의 길이와 양 끝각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ASA 합동이다 라는 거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합동이기 때문에 우리는 또 대응변의 길이가 같은 것까지 알 수 있겠죠. 따라서 합동이기 때문에 선분 AG의 길이하고요, 선분 DG의 길이도 어떻다? 같다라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같다 표시를 하고 보았는데 문제에서 AD의 길이는요, 선분 AB의 몇 배? 2배와 같다라고 되어 있어요. 즉, 선분 AB와 AG와 DG 이 길이가 다 어떻다? 같다라는 것까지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어디 선분 AB의 길이까지 같다. 이렇게 하고 보시고요. 그 다음에 삼각형 우리 또 어떤 거 보실 거냐면 ABH 한번 봐주세요. ABH 한번 봐주시고요. 또 삼각형 ECH도 한번 봐주세요. ECH. 이 두 삼각형도요, 선분 AB와 선분 CEC의 길이가 같고요. 또 이번엔 파란색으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자, 평행하기 때문에 엇각의 크기, 즉 BAH의 각각이고요. 그 다음에 CEH의 각하고 엇각으로 같을 거예요. 또 ABH 하고요. 또 어디가 같을까요? ECH가 또 엇각의 크기죠.
그래서 엇각의 크기이기 때문에 또 같아져요. 그러고 봤더니 아, 선분 AB와 선분 EC가 같고요. 양끝각이 같아지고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 두 삼각형도 어떤 합동이다? ASA 합동이다 라는 것까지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합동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어떤 걸 알 수 있냐면 선분 BH의 길이와 선분 CH의 길이가 어떻다? 같다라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ABCD가 평행사변형이에요. 평행사변형인데 우리 그럼 평행사변형이면 대변의 길이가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BH와 CH 길이도 AB의 길이하고 같겠지요. 그래서 이렇게 확인해 줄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것을 알 수 있냐면 아, 사각형 ABHG가요. 선분 AG하고요. 선분 BH가 평행한데 또 선분 AG의 길이하고요. 선분 BH의 길이가 지금 어때요? 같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각형 어떻게 사각형 A, B, H, G가요. 어떤 사각형이다? 평행사변형이다 라는 것도 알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우리 평행사변형에서 어떤 조건? 이웃하는 변의 길이까지 같아지고 있어요. 따라서 사각형 ABHG는 어떻게 네 변의 길이가 지금 같아지게 되겠지요? 맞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된다? 아, 마름모가 되고 있구나 라는 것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각형 ABHG는 어떤 사각형? 마름모가 되겠네요. 자, 여기까지 정리가 되셨나요? 그렇다면 우리 2번 문제 삼각형 ABG의 넓이가 20제곱센티미터일 때 삼각형 FPE의 넓이를 한번 구하러 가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우리 파란색으로 한번 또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ABG가요. 넓이가 20이래요. 그리고 ABHG가요. 마름모기 때문에 자, 마름모는 이 대각선으로 나눴을 때 평행사변형이라고 보셔도 되겠네요. 평행사변형의 대각선은 넓이를 4등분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넓이가 얼마다? 10이다. 그리고 여기도 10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ABG하고요. DFG가 합동이기 때문에 여기 넓이도 얼마? 20. 또 마찬가지로 여기에 넓이도요. 자, 평행사변형의 대각선이 넓이를 2등분하고 있기 때문에 20이 될 거고요. 또 ABHG의 넓이하고요. GHCD의 넓이가 같겠지요. 그래서 몇이다? 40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따라서 2번은요. 삼각형 FPE의 넓이는 어떻게 구할 수 있다? 자, 10 더하기 20 더하기 20 더하기 40 하셔서 얼마다? 90 제곱센티미터다 라고 정리해 주실 수 있겠습니다.